왜냐면 내후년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은 철장에 가 있어. 안 좋아, 이 사람.
아, 결국엔
왜냐니까 자기가 살려고 이 사람 버릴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그 말을 내가 남편이라도 배신당할 수 있다고 내가 한 말이 그런 말이야. 왜냐면 여기는 계약적으로 보여 나는. 절대로 애정이 아니야 여기는.
아, 진짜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인물사주풀이 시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
네, 오늘도 이제 공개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네.
네, 오늘의 인물은 우리나라의 영부인이신 김건희 여사님의 정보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네.
김건희 여사님의 2024년 운세는 어떨지, 앞으로 행보는 어떨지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네. 이분 자체만 놓고 보자 하면 참 외로운 사주네요. 이름을 쓰면서 나오는데 공허하네. 마음도 공허하고 내 옆자리도 공허하고 주변에 사람이 아무리 더글더글해도 항상 혼자이신 것 같고 이런 게 제일 먼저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이제 영부인이시지만 이분 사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난번 윤석열 씨도 찍었지만 한나라의 영부인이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나시진 않으셨어요. 이거는 진짜 천운으로 진짜 어떻게 영부인의 자리까지 올라가셨지만 정말 이거는 특이한 케이스로 지금 영부인의 자리에 계신 것 같은데, 자, 2024년에 지금 갑진년이 되면서 김건희 씨를 보자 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건 이거예요. 지금 이 옥토가 있어. 옥토가 있는데 기름지고 이렇게 좋은 땅인데 거기에다가 내가 막 물을 들이부어. 물을 들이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옥토가 안 되잖아.
그죠, 그죠.
그치?
그죠.
아, 그런 형국이라. 그래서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분이 지금 좋은 것도 너무 과하면 나쁜 거가 되잖아요. 우리가 어떨 때 기운을 볼 때도 이게 음과 양의 기운에서 양과 양이 합쳐지면 음의 기운이 된다고 그랬어. 음과 음이 합쳐지면 양의 기운이 되듯이.
네.
그러니까 지금 이분은 내가 내년에 들어오는 기운 자체가 지금 나하고 이게 너무나 맞부딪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이렇게 깎여 나가는 그런 방향이 비치는데요. 이게 자꾸만 본인이 뜻하지 않게 자꾸만 구설이 나오고 또 실수가 나오고 이게 또 하는 것도 이거를 내가 운을 거슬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꺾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 보면은 결국에는 지금 내년이 사실 굉장히 안 좋게 보이거든요.
음,
그것도 본인이 지금 9월생이라고 그러면은 그 생일 전후로 해서 분명히 무슨 사건이 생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뭐 임기를 무난하게 마친다 하더라도 우리 김건희 씨 지금 사주로 해서 이 기운으로 내가 봤을 때는 그 전에 이게 안 좋은 일을 경험하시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선생님, 근데 그 사실 좀 김건희 여사님이 구설이 좀 많지 않았나요?
예, 그거는 본인이 갖고 태어난 사주가 그래. 이게 사실은 이분이 평범한 사주는 아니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도화의 기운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뭔가 조금만 움직여도 시선이 집중되고 뭐가 조금만 해도 구설이 따르고, 또 거기다가 내가 잘하려고 그래도 잘해도 구설이 따르고 이런 게 있어.
음, 음. 어, 잘해도 구설, 못해도 욕.
아, 못하면 욕. 맞아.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못하기 때문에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고, 또 내가 잘해도 잘한다고 또, 나댄다고 그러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운기보다는 이분이 갖고 태어난 그 기운 자체에서 그거는 배제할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그냥 너무 앞에 나타나지 말고, 그렇게 하셨어야 돼.
약간 좀 자중하라.
그럼 그렇게 하셨어야 되지.
어, 너무 이제 앞에 나가는 게 아니고 좀 자중을 했더라면 좀 어떻게 됐을까요?
근데 자중을 할 수가 없지. 이런 사주는 또 내가 나서야지. 왜 남들 앞에 나가고 싶어 하지.
어,
또 의논공론, 이분은 그래도 의논공론 해. 누군가하고는.
아,
해서, 그래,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했는데, 결국은 이게 좋게 흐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또 구설과 오물을 뒤집어 쓰는 형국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분이 아무리 하늘에 많이 빌고, 뭐, 신에게 많이 빌고 하더라도 내년 운기 자체에서는, 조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우선은 이제 내년 운기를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내년이 안 좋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이분은 분명히 죗값을 지금 사람들이 막 아우성 치는 거 있죠? 그런 식으로 죗값을 치르겠죠.
결국에는 이제,
그럼요. 이분은 꼭 믿는 사람한테 발등 찍히는 그런 일이 많아.
음, 음,
그러다 보면 진짜 내 남편이더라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네, 여기서 영부인 김건희 여사 콘텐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